어떤데? 이거 뭐 아까 누가 말해주신 무한큐 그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신비한 주먹 야스오 일단 뜰 때까지 합니다 오늘. 이번에 시즌이 뭐 3개로 나뉜다는데? 그거 맞아? 너무 에바 아니야? 3개로 나뉘면? 그러면 4개월마다 생배가 나오는 거 아니야? 어? 나이스. 알리형 씨. 알리형 이거 뭐야? 우리는 초반 보면 안 돼. 어? 야, 나왔다. 돌려? 오, 나왔다. 씨. 야, 줄어들어. 미쳤다 이거. 근데 이거 나중 가면 어떡해? QQQ 돼? 신비한 주먹 야스오 들어가자. 야, 뭐 이거 사이온 피오라는 씨. 뭐 이거 실험체야 뭐야? 일로와. 야, 이거 버그인데? 야, 잠깐만. 이거 버그야.
엄청 나쁘네.
야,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아. 버그 아니야 이거? 뭐야? 야, 가둬서 패. 이 녀석들. 가둬서 패, 이 자식들아. 죽어. 얘 먹여, 먹여. 이거 먹어. 야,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너무 좋은데 이거? 근데 피오라로 건물을 드네. 낭만 있네 저 친구. 옛날 피오라 궁인데. 야, 이 버그인데?
너무 쉬워.
야, 일라오이가 버그야 씨. 뭔 야스오가 버그요 이거. 뭐야? 요호, 은간유. 뭐가 좋을까? 나보리까지 가면 진짜 장막은 거의 쿨타임이 없는 수준이겠는데? 뭐야 이거. 야씨, 크기가 왜 저래? 레이드 보스. 레이드 보스 저 뭐야? 뭐야?
어? 나 밀어냈어 얘가. 뭔데 이거? 아니 이거 뭐야 이거. 뭔데 이거? 야 씨, 이거 뭐야? 신비한 주먹 이거 뭔데? 이거 그건데? 연습 모드 무한 Q? 그냥 QQQ구나 이거. 아니 이거 버그 아니야? 평타 칠릴 필요가 없네 이거. 야, 실험체 들어와. 야 이거 지린다. 야 이거 티트다 이거. 미쳤다. 야 이거 딜 안 가도 되겠다. 몰락크라켄 가고 나머지 탱 둘러야 돼. 일라오 이거 내가 막아줄게요. 일로와. 아니 뭔데 저거. 아니! 보여줘 제발. 카타님 매너 좀요. 죄송해요 제가 잘해서. 방송 보고 계시나 보네. 어? 나 일단 빠져야 돼. 죽어. 컷. 신비한 주먹 야스오. 이거 미쳤다. 저 카타만 조심하면 돼 우리는. 아씨 에반데.
사람 살려! 아니, 변이가 말도 안 되네. 맞아. 아, 이게 안 되네. 왜 이걸로 안 되는 거지? 킹풍 가져왔다. 킹풍 가져왔으니까 긴장하세요. 아니, 말파보단 알리 같은데 이거? 야, 이거 병 느끼는데? 너무 좋은데 쟤네? 평타를 칠 필요는 없고 그냥 Q를 잘 맞춰야 돼.
너무 쉬워.
박아 박아 박아! 아니, 걔 말고! 카타 카타. 어떤데?
상대가 안 돼.
나 가인인데. 해야 돼! 여기!
다음에
해! 아니 이거 장막 씨. 아니 장막 왜 뚫리는데? 이거 made in 어디야 이거? 아, 카타 형 매너 좀 하지. 그거야? 윤기중 형님이야? 이걸 들고 3등 딸이라고? 아, 벌써 우승이다. 상대팀 분들 미안합니다. 거의 초반엔 저도 괜찮아. 근데 질 수가 없다. 그냥 지고 싶어야 지겠다. 어? 우리 존버 조합이잖아 애초에. 근데 우리 처치관여 10번 해야 되긴 해 우리. 페이커.
내 걸음 앞에 적들은 도망가기 마련.
요 녀석? 안 맞아. 콩 있어?
용의 총애를 받는 건 특수인 책임이다.
Good.
어둠이 다가온다.
일로 갈 것 같은데? 그래, 이제 우리 이겼어. 끝났어, 이제. 아, 이거 살리게 해야 한 번 더 잡구나. 아, 그거까지 생각을 안 했네. 아레나 초보라.
거짓이다.
어? 어?
진실보다 더 거짓이다. 거짓을 알아채지 거짓에 자비란 없다.
살리게, 살리게! 근데 좀 피가 없긴 한데, 우리. 아, 내가 살리게 하면 우리 지겠다. 저도 뭐, 우리는 후반 보면 되긴 하는데. 제발. 아니, 프리즘 안 나와. 야스오 Q는 또 스킬 판정이 아닌가? 왜 안 날라가? 진짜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어떤 거는 스킬 판정으로 들어가고 어떤 건 스킬 판정 안 들어가. 개해봐요.
너무 시시하고
살려줘.
내 운명이 아니었다. 난 다른 길을 택했지.
이거 살려주면 안 되겠다. 얘 좀 세다. 이거 무대는 가야겠다. 가자.
용의 총애를 쫓는 건 금지지만.
그렇지, 이거 먹어.
어둠이 다가온다. 진실을 부정하면 무거운 대가가 따르지.
이 자식들. 어! 아, 진짜 페이커인데 저거? 1초! 제발! 좋은데? 아니 이게 와, 판정 차이.
용들의 가호.
이번 판은 킹콩이다. 프리즘이 절대 안 나오네.
명분 없는 전쟁은 학살에 불과해.
어? 아야 씨, 이거 바뀌었지? 미치겠네. 근데 야스오 개센데. 얘 너무 약하다.
난 홀로 떠돌지만 다른 이들을 위해 싸우지.
빨리 살아 살아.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먹어 먹어. 하. 개웃기네. 아씨, 뒤로 가지.
피할 곳은 없다.
아니 알리 형이 자비가 없는데? 어, 뒤집게 나왔다. 이러면 어떡하죠?
용
요, 뭐냐 이거? 미친놈인데?
세상
오, 이거 좋은데? Q 계속 도는데 이것도? 야, 뭐야.
현실과
이게 더 사기인데?
제 검을 보아 현재의 실체와 미래 용이
<laughs> 루시안 개불쌍한데? 아니, 미안하다 루시아나. 이지하다.
현실에서 미래를
오케이, 한번 져주자. 아니, 아, 이거 프리즘 왜 안 나와요?
현실의 얼굴을 알지 못하지.
아예 안 나오는 판도 있구나. 좀 노잼인데 그러면?
세상이 고요해진다.
명예를 얻으려면 증명해 보여야 하지.
한 턴, 이렇게. 너무 이지하다, 이 형들. 너무 카운터 픽이야, 우리가. 아니, 헤카림 형 뒤가 없는데?
나의 접근 오직 힘을 넘치는
GG요. 알리야소 이거다. 근본은 알리야소다. 근데 이거 신비한 주먹보다 그냥 뒤집개가 개사기인데요?
Center of your touch, I can never feel so much. Don't wanna leave us in between. 'Cause when you lock me in, I'm in for life. Don't care, it's a cruel paradise.